안녕하세요, 개창입니다. 오늘은 이제 블로그 쉽게 따라하는 방법 중에 네이버 키워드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겁니다. 기존에도 설명드렸다시피 하루에 만원 벌기 프로젝트. 아, 무작정 도전하시는 것도 너무 좋은데요. 키워드 데이터를 통해서 썸네일을 만드는 방법을 연구하시면 조회수가 급상승하실 걸 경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블랙키위라는 홈페이지인데요. 제가 사실 블로그를 포스팅하거나 어, 키워드 같은 걸 좀 분석할 때 활용하는 간단한 홈페이지인데 저한테 너무 큰 도움이 되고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설명드리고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짤막하게 좀 설명드리고 다음에 또 설명드리는 방법으로 나눠, 시간을 좀 나눠볼게요. 어, 유알엘은 이렇게 되고요. 이번 시간에는 여름휴가라는 부분으로 검색을 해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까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블랙키위에서 여름휴가라고 검색을 바로 하고 엔터나 클릭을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. 유사 키워드, 월간 컨텐츠 발행량, 키워드 포화지수, 연간 키워드 뭐 이런 내용들이 뜰 건데요. 실제로 저희는 이제 블로그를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블로그 컨텐츠 발행량, 그 다음에 키워드 포화지수에 대해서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블로그 컨텐츠 발행량은 한 달 동안 이 여름휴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만 사천백 건이 포스팅이 발행됐다는 거예요. 불특정 다수한 블로그 운영하시는 분들이 만 사천 건 정도로 블로그를 포스팅했다는 내용을 아실 수 있고요. 키워드 포화지수는 어, 이게 높으면 사실은 좋지 않다고 이렇게 표현하시는 게 맞는데 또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게 꼭 맞다고만 규정할 수는 없고, 아무렴 포스팅량이 너무 많은 거에 비해 검색이 좀 저조한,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고, 검색이 물론 많지만 그거보다 포스팅이 훨씬 많다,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이런 키워드는 초보 이제 시작한 어, 내 블로그 지수가 좀 낮은 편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런 여름휴가라는 키워드는 사실 안 쓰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블로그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근데 그 와중에서도 되게 블로그 지수가 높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분들이 이런 글을 쓰면 그분들의 글은 상단에 올라가는데, 블로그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 여름휴가라는 키워드를 갖고 포스팅을 하시면 이 데이터를 근거해서 아마 좀 낮게 아래로 포스팅이 되면 사실 이렇게 검색을, 일반인들이 검색을 하시기에 많이 어려운 점이 있다라는 거, 그걸 좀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여름휴가에 관련된 내용으로 지금 아까 블랙키위에서 검색을 했고, 요 아래 화면으로 보면 이런 화면이 또 보여요. 최근 한 달 검색 동향, 최근 일 년 검색 동향.
아, 이게 뭐냐 정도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그냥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 동안 검색이, 검색을 이런 식으로 해왔다. 그리고 일 년 동안 이렇게 보시면 여름 휴가잖아요. 아무래도 여름 휴가를 겨울에는 검색을 많이 안 하시겠죠? 아무래도 여름 휴가 부분을 이천십구 년 칠월에 일 년 동안 보니까 이렇게 많이 검색을 했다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위에 거 보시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날씨가 더워지면 더워질수록 조금 여기 그래프가 이렇게 상승하는 부분을 좀 인지 보이실 수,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일 년 검색 동향은 아까 설명, 설명드렸다시피 이천십구 년 칠월에 검색량이 가장 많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무작정 블로그를 시작하고 도전하는 건 좋은데요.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법을 조금만 더 연구하고 진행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블랙키위 오른쪽 화면, 오른쪽 위에 화면 보면 이런 화면들이 있는데 이 화면을 또 클릭하면 이렇게 또 자세하게 나와요. 유사 키워드, 아까 국내 여름휴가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 유사 키워드로는 국내 여름휴가 검색량이 굉장히 많대요. 보이죠? 만 건. 근데 블로그 총 발행량은 십삼만 건. 어, 아까 블로그 포화지수가 높다라는 표현, 여기 보시면 매우 높음이라고 그랬죠. 사실 이거 근거를 한 거예요. 블로그 총 발행량, 월간 검색량. 검색한 거보다 총 발행량이 더 큰 느낌이 좀 눈으로 확 보이시나요? 그래서 블로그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 블로그에서 포스팅을 한다 한들 그 글이 상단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지 않고요. 어, 아무렴 블로그를, 블로그 지수가 굉장히 높으신 분들도 이 정도 경쟁률이라면, 이 정도 경쟁률이라면 제 글이 상단에 오래 살아남기가 또 사실 어렵다라는 것도 인지해 주시면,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래 보시면 또 주말 평일 검색 비율, 성별 검색 비율, 키워드 성향 뭐 이런 부분들도 확인할 수 있어요. 굉장히 어, 제가 여러 가지 데이터 랩을 활용해 봤는데 블랙키위만한 데이터 랩이 없다라고 제가 단연코 설명드릴 수 있을 정도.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제 블로그 영상 운영 영상에도 이 내용을 좀 첨부했다라는 걸 좀 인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난 키워드 사냥꾼이냐? 키워드를 사냥한 후 포스팅할 거냐? 키워드를 사냥하고 사냥 후에 포스팅할 거냐? 포스팅할 때 뭐 이런 부-, 뭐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둘 다 활용하는 것 같아요. 어, 물론 전 키워드를 먼저 이 키워드가 되게 좋은 키워드다라는 걸 알고 진입하지는 않고요. 제가 좀 쓰고 싶은 내용들만 쓰는데 쓸 때 이 데이터 랩을 활용한다라는 거, 그걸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여기 보시면 이천십구 년 칠월에 여름휴가라는 검색량이 굉장히 높잖아요. 그런 부분을 겨냥을 하는 거예요. 어, 이런 내용이에요. 광클릭 검색 키워드. 어, 이천십구 년 칠월에 미친 듯이 검색했다라는 거 인지, 눈에 보이시잖아요. 그러면 이천이십 년 칠월에도 이만큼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그래프를 형성할 거예요. 데이터적으로 좀 유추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아마 이때 글을 쓴다라는 표현이 좀 좋을 것 같은데, 그만큼 광, 검색량이 많은 키워드를 쓸 것이냐, 아니면은 저조한 포스팅 키워드라는 표현이 뭐냐면, 여기 키워드 포화지수가 굉장히 낮은 또 키워드들이 가끔 보여요. 정말 키워드를 연구하시는 분들은 그런 키워드를 잘 잡아내시는데, 그런 키워드는 이렇게 블로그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그 키-, 키워드를 누구도 잘 활용을 안 하다 보니까 경쟁률이 낮은 거예요. 그래서 그 키워드를 가지고 포스팅을 하면 항상 블로그 상단에 뜨는 거예요. 검색을 했을 때. 그러면 물론 검색 키워드, 검색량이 많은 키워드면 아무래도 이렇게 조회수가 굉장히 높잖아요. 근데 이런 건 좀 이슈성이 좀 많이 크거든요. 근데 일월부터 십이월 검색량이 엄청 높지는 않지만 나만 가지고 있는 키워드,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이런 게 기본은 기본적으로 깔아주고, 그 다음에 이슈성이 또 깔아주면 조회수가 만 건, 뭐 이만 건 이렇게 나오고 하루, 하루에 그렇게 조회수가 나온다라는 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저도 지금 일평균 만 건 정도 하고 있는데, 어, 물론 거품이에요. 떨어질 거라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도 이 두 마리 토끼가 다 지금 세팅이 돼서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이런 그래프를 활용하는 방법은 너무 좀 다양하니까 좀 연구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 좀 설명드릴게요. 그리고 연관 검색어로 썸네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건데요. 아까 여름휴가라는 부분으로 검색을 했고, 그, 그 유사 키워드 중에 코로나 여름휴가라는 내용이 있잖아요. 제가 이걸 가지고 썸네일을 만들면 전 이렇게 질 것 같아요. 코로나를 피해서 국내 여름휴가 떠나요. 그러면 코로나 여름휴가 샵 코로나 여름휴가 됐죠. 그 다음에 유사 키워드 첫 번째 국내 여름휴가, 코로나 국내 여름휴가 샵 코로나 여름휴가 샵 국내 여름휴가, 유사 키워드 둘 다 검색됐죠. 그러면 제가 아무렴 이 내용의 포스팅을 쓰면 검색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어요. 그 이천이십 년 칠월에 여름휴가 관련된 검색량도 되게 많아질 거잖아요. 그때도 제 포스팅의 글이 아무렴 상단 쪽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포스팅 작성도 타이밍이라는 표현은 아까 좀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요. 사실 여름휴가라는 키워드가 이천이십 년 칠월에 이렇게 검색될 확률을 저희는 인지하고 있잖아요. 근데 제가 또 드리고 싶은 얘기는 주말용 포스팅이에요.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 좀 다 느끼, 느끼시는 분인데, 느, 느끼시는 부분인데, 주말에는 아무래도 조회수가 많이 좀 저조해지는 부분이 있어요. 평일에 비해서. 그런 부분이 있는데, 어, 주말에도 난 올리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럴 때 데이터 랩을 활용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제가 주말 저격 키워드로 해가지고 땡땡땡 땡땡으로 검색한 내용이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의 최근 한 달 검색 동향인데, 이게 주, 이 동그라미 친 부분이 사실은 주말이에요. 이때는 주말에 이 검색이 계속 이렇게 떨어졌다가도 검색 올라가고 떨어졌다가도 올라가고 이런 부분 확인할 수 있잖아요. 이런 부분들이 주말에 조회가 가-, 조회수가 높다라고 생각, 생각할 수 있는 키워드거든요. 그런 키워드를 확인해 둘 필요가 있고, 실제로 여기 보시면 주말 평일 비율도 초록색이 더 높죠. 데이터 해석은 하시는 내용은 모두 그 포스팅 하시는 분이나 데이터 활용하시는 분은 자유인데, 사실 이 데이터 활용을 많이 여러 번 활용하시고 느껴보신 분들은 정말 이걸 활용하는 방법이 되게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. 근데 다 확실한 건 경험이 계속 필요하다라는 건 제가 확실히 인지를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계속 이렇게 데이터 랩을 활용하셔가지고 난 어떻게 활용해야지 라는 나만의 노하우? 뭐 이런 거를 계속 만드시는 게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오늘 이래저래 긴 얘기 드렸는데요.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더 할 말이 많아요. 근데 그 부분은 너무 거기까지 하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. 저는 지금 네이버에서 골뱅이하고 개창이라고 하면 제 인플루언서홈이 나오니까요. 거기서 팬하기도 좀 부탁드리고, 그 다음에 유튜브 구독, 좋아요 꼭 하셔서 제가 앞으로 열심히 이 부분에 대해서 블로그를 운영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드릴 테니까요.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